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10월 4일 기사죠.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계시죠? 자, 날씨도 좋고, 예, 바람도 좋고, 자, 좋은 가족분들 자, 보시기 위한 기대감이 너무 많은 얼굴들이셔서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하지만 찐 대표는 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발 뻗고 쉴 수 있도록 제가 대신 제 시간을 희생해서 우리 가족분들을 위한 추석 연휴에 좋은 두산에너빌리티 소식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SMR 풍력 수소, 그죠? 이 전력에 하나 빠짐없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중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0월 15일부터 SEP라는 스마트 플러스 이벤트가 시작한다고 합니다. 자, 이 행사에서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SMR 모형에 대해서 모듈을 조립하고 또 건설 비용은 대형 원전에 비해 30분의 1, 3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기술력들을 자 보여주면서 소재 생산부터 완제품 제작 그리고 시공까지 일괄 수행하는 국내 유일 기업이기 때문에 SMR을 통한 무탄소 에너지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 그리고 풍력도 우리 그죠? 최초로 최대 규모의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3메가와트를 또 좀 모델을 좀 전시를 하기 때문에 최초로 10메가와트급의 해상풍력 터빈 국제 인증도 취득한 만큼 이 풍력 기술력도 밝혀질 거고, 또 수소, 가스터빈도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세계에서 5번째로 큰 가스터빈을 이제 천연가스에 나오는 열기로 전력을 생산하는 방식으로 지금 수주를 매년 조 단위로 지금 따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최근에 터키에서도 자, 우리가 두 번째 원전 건설을 할 건데 여기에 한국을 언급하면서 한국과 미국 그리고 터키까지 3국의 협력 모델을 제시를 했어요. 그만큼 한국, 미국, 터키가 협력 모델을 제시를 한다고 하면은 한국이 가지고 있는 이 시공 능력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은 원전 부품을 공급하는 협력사이기 때문에 한국이 설계 라이센스, 특허가 없는 만큼 미국에게 설계 라이센스를 빌려서 시공과 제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과 한국 이렇게 한 팀으로 이제 앞으로 원전 시장에 대해서 진행이 될 거고, 이제 시노프 제2 원전 후보지가 이 원전 두 개 약 20조짜리 대형 원전 수주기 때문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기자재 납품으로 먹을 수 있는 파이가 2조 정도, 10분의 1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SMR과 대형 원전에 대한 기자재 수주가 계속해서 임박을 한 만큼 주가 자체가 아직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했지만 조만간 큰 상승을 이어지는 흐름이 10월부터 진행이 될 거예요. 특히 에이펙 회의 때 한미 정상회담이 지금 다시 한번 원전 협력에 대해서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에이펙 경주 정상회담 통해 한미 원전 협력이 부각이 되면 확실하게 한미 원전 협력에 대한 필요성도 커지고 이에 따라 두산 에너빌리티는 SMR 소형 모듈 원자로에서 수주를 더 늘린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대형 원전 수주도 앞으로 성장 동력이 명확하기 때문에 이 SMR 주요 파트너사들과 대형 원전 파트너사들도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를 다 러브콜을 보내고 있어요. 그만큼 아마존이 최대 주주인 엑스에너지가 영국 에너지 기업 센트리카와 최대 6기가와트, 어떻게 보면 대형 도시 하나에 AI 전력을 24시간 돌릴 수 있는 전력량입니다. 그만큼 대형 원전 하나에 6기가와트, 또 테네시밸리 미국의 6기가와트, 그죠? 총 12기가와트니까 자, 따지고 보면은 120조짜리 대형 프로젝트고 여기에 12조 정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먹을 수 있는 파이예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빌 게이츠가 만든 원전 설계 기업 테라파워로부터 내부 구조물 등 주요 부품을 공급하기 때문에 엄청난 수주 모멘텀이 지금 기대가 된다. 그래서 연초 이후 그죠? 급등한 두산 에너빌리티는 3개월째 횡보하고 있으나 모멘텀이 강력한 주가 상승 동력이 이제 곧 시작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간단하게 얘기하지만 미국은 지금 490조 투자를 했는데도 SMR이 본격 보급이 10년 후라고 하죠. 아닙니다. 여러분들 5년 후입니다. 5년 후. 제가 왜 그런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 490조. 자, 이거 엄청난 돈인데 더 많은 돈을 투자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특히 미국 원자력 발전에 한국 협력이 필수고 두산 에너빌리티와 현대건설은 같이 움직인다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친구들은 협력사기 때문에 애초에 돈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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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수밖에 없는 기술력으로 인정을 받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글로벌 SMR 시장은 10년간 연평균 30%, 즉 1년에 30%면 그 다음 해에는 뭡니까? 자, 100만 원이 있어요. 30% 되면은 130만 원이 되죠. 그럼 그 다음에는 뭐예요? 130에 곱하기 30%를 하는 겁니다. 130, 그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자, 1 곱하기 30% 130, 그리고 130에 곱하기 뭐예요? 169, 160에 곱하기 300, 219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증가한다고요. 그러면 2년만 지나면 거의 2배 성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두산 에너빌리티가 글로벌 SMR 시장이 본격적으로 성장을 할 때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엄청난 프로젝트 하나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지금 우리 마타도르라는 원전 프로젝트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없죠? 지금 텍사스에서 11기가와트, 말 그대로 진짜 역대급 전력을 확보할 수 있는 뭡니까? 프로젝트가 트럼프 이름을 따서, 네? 대통령 집권기의 정책적 보조를 맞추는 가장 미국 내에서 공격적인 원전 건설 계획을 준비하고 있어요. 자, 2026년 착공이고요. 2030년 가동입니다. 엄청나죠? 이거를 이름을 원전 트럼프 J, 도널드 트럼프 J 원전 프로젝트고, 그만큼 이 페르미라는 회사가 2025년 1월 신생업체인데 정치적 기반이 단단하고 그만큼 1억 5천만 달러를 IPO 때 상장을 해서 엄청나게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 2030년까지 원전 10기를 짓고 2050년까지 400기가와트를 확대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두산 에너빌리티와도 페르미는 현대건설과 삼성물산과 함께 원전 개발 수행, 지분 투자, 기자재 공급까지 업무 협약을 체결을 한 그러한 기업들입니다. 그러면 지금 보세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과연 하락만 안 나오는 것 자체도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3개월 동안 박스권에서 계속 힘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루하죠. 그러면 그렇다고 하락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횡보만 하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힘이 들어오면서 올라갈 날이 얼마 안 남은 겁니다. 제가 왜 무슨 근거로 얘기하냐면, 자, 지금 에이펙 직전이고 10월 15일 또 SEP, 방금 스마트 에너지 코엑스에서 행사를 또 한다고 하죠. 자, 외국인들이 빨간색이에요. 물량이 지금 어때요? 바닥에서 지금 점점점 흔들면서 물량이 늘어가고 있고, 기관들 파란색 물량도 늘어가고 있고, 개인들의 물량에 위해서 이제 줄어들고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과거에 외국인들 물량은 여기서부터 쭉 매도만 했던 그러한 물량입니다. 어디까지요? 여기까지요. 그죠? 이렇게 쭉. 근데 지금 어느 순간부터 뭐예요? 이 물량이 여기서부터 증가를 하면서 물량을 받아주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 보시면 외국인들이 물량을 이렇게 밑에서 쭉 받아서 올리면 개인들의 물량이 여기서부터 그죠? 쭉 감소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까지. 자, 그럼 여기 보면은 여기 그대로 외국인이 받은 물량까지 주가가 박스권에서 이탈이 되더라도 지켜주면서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요 물량들은 지금 다 소화를 해준 거고, 여기부터 들어왔던 개미들의 물량을 지금 어떻게 해요? 단 한 번도 개미들은 매수를 하는데 그 물량을 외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받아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해서 지금 여기서부터 확실하게 어떤 점이 생기냐? 물량을 이제 받아주기 시작하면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박스권이라는 거는 주가가 떨어질 수 있을 때 이미 여기서 떨어졌었어야 돼요. 근데 떨어지지 않고 지금 주가가 이어질 수 있는 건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세력들이 주가를 컨트롤하지 않으면 발생될 수 없는 현상이에요. 예? 제가 여러분들께 소급 장난칠 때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 남자가 계속 관심 갖고 괴롭히고 하죠. 그거예요. 나는 관심을 갖고 괴롭힌다는 건 그만큼 뭐예요? 주가도 올라가려고 누군가가 관리를 하고 계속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흔들었으면 원래는 안녕하고 굿바이 해야 되잖아요. 하락이 나오면. 그게 아니라 지켜준다? 뭐예요? 상승을 시킬 명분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그 명분이 뭐예요? 국내에서만 원전이 끝났다라고 하는 거지 해외에서는 뭐예요? 계속해서 수출을 하면서 수십 조의 매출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버릴 게 없다. 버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시면 수급조차도 이제 사모펀드가 쭉 연속적으로 들어오죠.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외국인들이 물량을 개인들의 물량으로 이제 넘겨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관도 조금씩 눈치 보면서 물량 받고 있죠. 자, 이거 변화입니다. 변화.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잘 보시면 외국인들이 다시 매집을 시작하고 있어요. 왜 굳이 이 자리에서? 명확하니까요. 명확하게 물량을 모아가기 시작했으니까요. 이전까지는 다른 박스권이에요. 그죠? 정답이 있습니다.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했냐면은, 자, 카카오, 두산에너빌리티, 한미반도체 모든 종목에서 수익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오죠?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가장 좋은 자리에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욕을 하죠. 저한테. 염병 안에 또 62,000원 뺄 건데, 염병이든 뭐든 올라갈 거를 가치를 알고 투자를 먼저 하는 사람이 돈을 버는 거지. 지금 답답합니다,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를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 가치를 몰라요. 예? 제가 이렇게 말했죠. 미국의 원전 신생기업 페르미가 첫날 상장하고 지금 50% 올라갔어요. 지금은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다시 그렇다고 시초가를 깨진 않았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하루 만에 70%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상장하자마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뭐요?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을 딴 원전 데이터 센터 건설을 위한 엄청난 사업이고 지금이 기회라는 거. 최근 외인 및 기관이 물량이 낀 박스권 끝자락에서 다시 매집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 언젠지는 모르죠. 그렇지만 그 상승 랠리 기대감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제 얘기 잘 새겨들어서 좋은 기회 미리 선점하라고 했어요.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오전 8시 반에 얘기 드렸고, 자, 그 와중에 제가 반도체 종목들 8시 반에 또 매수하라고 했고요. 그리고 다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만큼 저는요, 변화되는 이 살아있는 생물처럼 움직이는 거는 정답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방향성을 올바르게 판단한다면 지금이 매수하는 자리인지, 네? 매수하는 자리인지 아니면 매도를 하는 자리인지는 알 수 있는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 다시 말하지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무조건 올라갑니다. 욕을 해도 올라갑니다. 왜요? 가치가 저평가됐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면 돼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저점에서 이거를 살 수 있었을까요? 많은 분들이 못 삽니다. 왜요? 월봉 차트 보시면 이게 쭉 빠지면서 거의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락만 나왔어요. 나갈 개미들 다 나갔다고요. 그럼 여기서 들어온 애들 누굴까요? 5년 동안 2020년부터 지금 5년 동안 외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매집해서 1년 만에 올린 거예요. 자, 20년이 넘는 시간이 지금 이 한 번에 2만원짜리가 6만원 가는 3배 올라가는 동안 이 긴 시간을 소비했는데 3배 먹으려고 외인들이 멈출까요, 상승을? 아닙니다. 이거 이제 시작입니다. 첫 번째 못 잡았다. 두 번째는 잡으셔야 돼요. 왜요? 전고점 15만원까지 매물대가 없잖아요. 매수 안 하고 뭐 합니까, 여러분? 잡아야 돼요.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뭐다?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팔면 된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우리 가족방 통해서 조금이라도 답답하신 분들, 내가 혼자 판단이 안 서고 대응 안 되고 실시간으로 잡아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 여러분들 연락 주세요. 010-8204-2900으로 두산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가족방도 초대드리고 이 두산에 대한 필요한 내용들도 바로 실시간으로 피드백도 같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꼭 가족방 입장 신청하신 다음에 저한테 가족방 아이디 있으면 신청도 같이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아이디 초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지금은 담으세요. 제가 말한 이유가 확실해졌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댓글과 함께 부탁드리고 차트를 조금 바꿔봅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뭐냐? 자, RSI 지표죠. 바닥에서 RSI 지수 추세가 바닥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추세가 올라가죠? 방향성도 이제 올라간다는 건 주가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잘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깨지 않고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확실하게 오케이 다 왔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자, 20주선 요 이격들 보이죠? 여기 이격들 이게 좁혀지면 뭐예요? 좁혀지면 상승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주봉 차트라고 했잖아요. 10월달 지금 10월 15일 이벤트 행사 있고 10월 말에 에이펙 회의를 통해서 한미 원전 기대감 나온다고 했죠. 올라갑니다. 이거 올라갈 거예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20주선을 터치를 하든 뭐든 가장 이격이 좁은 자리까지 왔어요. 제발 좀 사세요, 여러분들. 원래 관심 없을 때 이럴 때 사서 돈 버는 겁니다. 네? 저 길게 얘기 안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확실하게 누굽니까? JP모건, 모건스탠리 매집 시작했죠. 신한투자는 매도를 했어요. 그럼 단기적으로는 뭐 밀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보면 어때요? 네? 밀릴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21선을 아직 안 깼죠. 네? 그럼 뭡니까? 괜찮은 자리예요. 혹시나 깨도 상관없어요. 왜? 이미 박스권은 끝났으니까. 박스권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제는 이건 박스권이 아니라 추세를 준비하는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거 생각하지 마시고, 단 지금은 반도체 종목들의 슈퍼사이클이 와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이 주목을 받지만 그 와중에 두산에너빌리티도 건재해요. 네? 힘을 계속해서 응축하고 있다. 왜? 원전이라는 이 사업이 지금 국가 주도 하에 두산에너빌리티가 핵심 회사로서 글로벌 수주를 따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 실적으로 반영이 될 거고, 이제 실적 발표 10월 달에 20일 정도죠. 그때 발표 이후에 상승도 나올 수 있는 명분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같이 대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추석인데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가족방 잊지 마시고 꼭 들어오신 다음에 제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AI 반도체 종목 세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할 겁니다. 아시다시피 챗GPT를 만든 오픈AI 샘 올트만이 우리나라에서 700조짜리 제안을 했어요. 니네 HBM 고대역폭 메모리를 190만 장씩 나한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대형 데이터 센터, AI 데이터 센터 스타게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자 나한테 공급해줘 하니까 SK랑 삼성이 야, 미안한데 우리가 120만 장밖에 못 만드는데 우리 엔비디아에도 공급을 해야 돼. 여기도 보시면 차세대 그래픽카드 블랙웰 다음에 루빈이라는 곳에 HBM 8개랑 12개 공급해야 되거든. 니네까지 다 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지금 HBM의 가격이 올라가면서 수요가 너무나 많아요. AI를 활용하는 그러한 기업들과 함께. 자, 그만큼 지금 HBM4 오픈 AI 초대형 투자와 함께 300% 폭등이 나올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주봉 차트예요. 주봉. 그래서 10월부터 12월 안까지만 좀 담으면 큰 상승 준비하는 이런 종목인데, 이렇게 컵처럼 생기고 핸들처럼 생긴 요 추세처럼 그대로 올라가기 직전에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 AI 반도체 HBM 장비 소재 기업이고요. 실적이랑 안정성도 확실히 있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도 하락세기 패턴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이것도 HBM4 공정 핵심 장비고 실적과 장비 수주가 증가를 할 우리 10월부터 12월까지 큰 상승이 기대가 되는 종목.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HBM AI 반도체용 테스트 소켓 글로벌 1위 기업이기도 하고요. 바닥에서 이제 이렇게 쌍바닥 만들면서 요 자리들, 그죠? 이제 뚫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는 추세로 이렇게 상승과 함께 준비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 제가 날짜별로 해서 정확하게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고 어느 가격대에 접근하면 되는지까지 업데이트해서 드리도록 할 거니까 010-8204-2900으로 이렇게 엔비디아라고만 문자 주셔서 이 종목들 미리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봐주신 분들 또 추석 연휴에서 좀 편안하게 쉬시면서 좋은 종목들 알아가실 수 있게 제가 미리 10월부터 12월까지 여러분들 좋은 추천주 한번 드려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